시사의정석 2부는 투데이 인터뷰로 이어갑니다. 오늘 투데이 인터뷰에서는 오랫동안 풍수지리와 풍수지리 인테리어에 대해 강연을 펼쳐오고 계신 이규언 교수님과 함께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명당이란 운명을 바꿀 수 있는 땅의 기운이다. 이 작년 명당 영화에 나왔던 대사인데요.
네.
오늘 이 기운 좀 알아갈 수 있을까요?
<laughs> 예, 뭐 시간이 충분하다면 예, 그 근거라든가 근기라든가 이런 걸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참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교수님께서는 아주 오랫동안 또 풍수지리학을 연구해 오셨지 않습니까? 이 풍수지리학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가 좀 어떻게 되시는지 궁금한데요.
예, 제가 젊은 시절 때 기업체에서 이제 그 지질조사과에 근무한 적이 있어요.
네. 네.
주로 이제 산에 올라가 가지고 뭐 석회암 분포라든가 석탄이 가는 길이라든가 이런 걸 조사하던 중에 그 쉬어야 되잖아요. 쉴 때 보면은 그 새의 깃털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풀이 그 잠을 잔 동물들이 잠을 잔 그 자국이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도 거기에서 이제 쉬어봤어요.
네.
쉬어봤더니 그게 아늑하고 포근합니다. 그래서 이게 뭐 좋은 땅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요. 그게 이제 짐승들이 말하자면 명당이죠.
네.
그리고 그런 명당들은 이제 우리가 흔히 보금자리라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둥지라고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거를 잘 살펴봤더니 찬바람이 일단 안 들어요. 예, 그리고 따뜻합니다.
네.
아늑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찬바람이 오게 되면은 그 새들이 체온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본능적으로 이제 찬바람이 안 들어온 데를 찾아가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햇빛으로는 <laughs> 난방을 하는 택이죠.
네.
난방을 하는 택이고, 물은 그런 둥지 있는데 앞에 보니까 물이 있는데 왜 물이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새끼에게 물을 먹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곳에 사람이 사는 집을 지어서 살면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풍수를 공부를 하게 됐는데요. 예, 벌써 이제 한 30년 정도 됐습니다.
네. 참 재밌는데 이 동물들의 보금자리를 기초로 해서 이제 연구를 해오셨던 거잖아요.
네.
이 정확하게 풍수지리학이 무엇인지 좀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한마디로 요약을 해서 말씀드리면 좋은 에너지가 있는 땅에다가 집을 짓고 사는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 아까 좀 세 가지 요건의 동물들의 보금자리가 이제 세 가지 요건이 좀 있다라고 설명해 주셨는데 이게 좀 풍수지리학에도 좀 연관이 있을까요?
예, 거의 뭐 같이 적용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예, 첫 번째는 찬바람이 안 들어와야 됩니다. 찬바람이라는 것은 우리가 말하는 이제 북서풍, 북풍은 겨울에 불어요. 엄청 차갑겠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남향으로 짓습니다, 집을.
네. 음.
두 번째는 물이 좀 있어야 되는데, 물은 낮에는 따뜻한 햇빛을 타고 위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집에 들어가게 되면은 아주 안정적인 공간이 되고요.
음.
밤에는 산풍이 밤에 내려와요. 근데 물은 위로 증발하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물 에너지가 산풍 내려오는 걸 막아줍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지역은 완충 공간이 돼요. 그래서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건강하고 잘 사는 거예요.
음.
예.
또 어떻게 보면 되게 간단한 개념이네요, 교수님.
예, 간단합니다. 그리고 이제 땅은요, 땅을 그 새들이 그 사는 것을 보니까 땅이 대소골이 있잖아요.
네.
이렇게 산 사면이 경사지가 올라가다가 대소코리 모양이 쏙 들어간 데가 있어요. 그런 데가 에너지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 대소코리가 크면은 크면은 마을이 되는 거고, 작으면 집 한 채가 들어가겠죠.
음. 음.
그런 집들이 이제 잘 사는 집들이에요. 그래서 예, 그 세 가지를 풍수지리의 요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참 어렵게 생각했는데 이렇게 또 설명을 들으니 은근히 좀 간단한 개념에서 좀 출발이 되는 것 같은데요. 교수님, 예전에 제가 아까 좀 영화 명당도 이야기를 잠깐 드렸지만 이 궁궐의 터를 잡을 때 그 귀족들의 그 명당 자리 싸움이 좀 치열했다 할 정도로 이렇게 명당에 관한 좀 관심이 많았다고 좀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나라가 이 풍수지리에 대한 관심이 좀 많이 높았던 것 같은데요. 이 풍수지리와 관련된 사례를 좀 하나 알려주시면 좀 재밌게 인터뷰를 시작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이제 사례로는 이제 대표적인 예가 한양 천도에 대한 기록이 문헌이 있습니다.
네.
있는데 태조 이성계가 이제 왕이 된 다음에 개성에서 서울 한양으로 이제 천도를 하게 되는데요. 그러려고 하면 명분이 있어야 돼요.
네.
명분을 어떻게 만드는가 하면 개성 땅은 땅 에너지가 이제 다 쇠퇴를 해가지고 새로운 이제 왕조에는 도움이 안 된다. 따라서 천도를 해야 된다라는 명분을 가지고 이제 서울로 옮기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논란이 많게 돼요.
네.
옛날에는 우리 국영수를 기본으로 하듯이 선비들이요, 풍수를 기본적으로 다 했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무학대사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인왕산을 주산으로, 예? 그 밑에다 궁궐을 지어서, 예, 동향을 하면 좋겠습니다라고 보고를 하고, 정도전은 아니다. 그 북악산 밑에다가 궁궐을 지어가지고 남향을 해야 된다. 그래서 소위 그때부터 군자 남향이라는 이제 말이 나오게 되는데요.
음.
이렇게 치열하게 논쟁을 하다가 이제 태조 이성계가 정도전 손을 들어주게 됩니다.
네.
그래서 한양으로 천도하는 계기가 됐고요.
수도를 풍수지리학적으로 옮기게 된 하나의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또 그렇게 된 거군요.
네네.
또 다른 이야기는 없습니까?
뭐 다른 얘기들은 이제 삼국시대 때로 올라가게 되면은 뭐 전략적 요충지, 이제 전쟁이 나면 어떻게 피하고 공격을 어떻게 할 건가 이런 것 또는 이제 오늘날로 얘기하면 유통이 잘 될 수 있는 이런 것들로 했었는데 조선시대 때부터 본격적으로 도읍지, 가령 뭐 조선시대 때 오늘날에 해당되는 고시 있잖아요.
네.
고시가 되는 게 그 과거 시험이에요.
네.
과거 시험을 봐가지고 거기서 인재를 뽑아서 그 사람들을 이제 지관이라고 불렀는데요.
네.
그 사람들이 이제 뭐 청주, 충청북도 청주에다 뭐 관아를 세운다 그러면 내려와요. 내려와가지고 자리를 정해주곤 했습니다.
이 정말 영화 명당에 나온 그 모습을 좀 눈으로 보는 것 같은데요.
네.
이 교수님께서는 대학교 부동산학과에서 좀 강의도 오래 하시고 또 평생교육원에서 오랫동안 참 풍수지리에 대한 강의를 해오셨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 수강생들을 많이 만나보셨을 것 같아요. 우리 이제 수강생분들이 좀 가장 궁금해하고 알고 싶어하는 건 좀 어떤 내용이었나요?
우선은 이제 수강생들의 분포를 조금 알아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네.
배우러 오신 분들이 제일 많은 분들이 이제 집안에 뭐 좀 우환이 좀 있다든가, 그리고 이제 정년을 하시고, 이제 여가 활동이나 뭐 취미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분들의 질문이 한 10여 년 전만 하더라도 무조건 부자 되는 땅 찾았어요.
네.
그러다가 요즘은 트렌드가 달라졌어요.
어떤 걸로 바뀌었나요?
건강한 땅, 힐링이 되는 땅이 어디냐.
건강한.
그래서 그분들이 우리 청주교대 같은 경우에는 청주시에서는 건강하고 돈을 많이 버는 땅이 어디냐, 이런 질문을 제일 많이 합니다.
그렇군요. 또 다 사람이 똑같나 봅니다. 저도 참 그게 이제 교수님 만나 뵙기 전에 궁금했었는데요. 이따 다시 여쭤보도록 하고요. 이 풍수지리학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좀 가장 좋은 땅은 좀 어딥니까?
이제 질문의 요지가 뭐 도시나 마을 단위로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요.
네.
아무래도 세계적인 명당은 서울의 사대문 아닙니다. 예, 거기는 이제 산이 사방으로 이게 병풍처럼 둘러쳐져 있어요.
네.
그러다 보면 사람에게 이로운 에너지가 흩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북쪽으로는 북한산, 남쪽으로는 남산, 또 동쪽으로는 낙산이죠.
네.
낙타산이라고 해요. 낙산. 서쪽에 인왕산으로 둘러쳐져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또 가운데 청계천이 싹 흘러요. 그래서 세계적인 명당입니다.
네, 참 이 배산 임수라는 그 지리적 조건을 잘 갖추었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다면 좀 이렇게 풍수적으로 좋은 땅은 비싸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무래도 좀 우리나라의 좀 이 재벌들이나 좀 이렇게 그러신 분들이 좀 차지를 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실제로는 좀 어떤가요?
뭐 이제 기업체 사장들마다 다른데요.
네.
예를 들어서 풍수지리학 신봉가였던 이병철 회장은요, 그분들의 조상 산소나 뭐 그때 당시에 건물 지은 것들은 풍수를 다 봐서 지었습니다.
네.
예.
지금까지도 좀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 상황인 건가요?
지금은 이제 뭐, 좀 많이 이렇게 쇠퇴를 했는데요. 요즘은 이제 관심 가진 분들은 중소기업 하시는 분들을 많이 만나요, 제가.
네.
그리고 소규모 하시는 분들을 많이 만나는데, 대기업들은 이제 뭐 잘 사셔서 그런지 <laughs> 좀 많이 이제 약해진 부분이 있죠. 예.
또 의외로 그런 모습이 있군요.
네.
그렇다면요, 좀 거리를 좁혀서 우리 청주시에서 좀 가장 풍수지리학적으로 좋은 위치 또는 건물로는 좀 어떤 게 있습니까?
아, 이제 뭐 청기누설 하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너무 궁금했어요.
<laughs> 예. 예. 뭐 청주 시내는 좋은 것이 많아요.
네.
예. 예. 첫 번째로 이제 그 구룡산 밑에 가면 산남동이 있어요.
네.
산남동이 산 사면이 남쪽으로 <laughs> 돼 있다고 해서 산남동인데 거기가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람 살기에 빼어나기 좋다는 숯골이 있는데 여기 매봉산 아래 그 수곡동입니다.
네.
예, 수곡동.
수곡동이요?
그 다음에 이제 백화산 아래 율량동입니다.
그렇군요.
율량동에 가면 청주여자고등학교가 있어요.
네.
그 청주여자고등학교는요, 특이한 에너지를 가진 땅이 있습니다.
어떤 에너지인가요?
어떤 에너지인가 하면요, 거기에서 공부한 사람들은 교사가 많이 돼요.
네.
선생님이.
아, 정말요?
예, 그리고 교수도 많이 배출되는 땅이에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쪽에 다 사시는 그 우리 저기 시민들 분께서는 청주여자고등학교 운동장을 많이 돌면요, 좋은 아이디어가 팍팍 나옵니다.
오늘 이 방송 보신 시청자분들에서 딸 가진 부모님들 다 청주여고 운동장으로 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예.
네, 정말 재밌는데요. 이 한 가지 더 궁금한 게 있습니다. 청주시에 좀 비상리, 비하리라는 좀 옛 지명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게 좀 지금 현재는 좀 청주공항이 들어선 부지로 알고 있는데 예전에는 청주공항이 들어서기 전부터 이렇게 지명이 이어져 내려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어찌 보면 비행기가 뜰 때의 비상과 또 착륙할 때의 비하, 어찌 보면 딱 맞아 떨어지는데 이 옛날 분들이 공항이 들어설 것을 미리 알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을 리도 없고 좀 이건 어떻게 된 건지 궁금한데요.
결과적으로는 맞아떨어졌습니다. <laughs> 그렇지만 우리가 그 비상리, 비하리의 문헌을 찾아보면 그 <laughs> 내용이 없어요.
네.
그리고 그 보통 지명을 할 때는 산의 산세를 보고 많이 짓는데요. 비상리 쪽은 산의 능선이 하늘로 올라가는 것처럼 되어 있어서 비상리가 됐고요.
네. 네.
비하리는 이제 새나 이런 것들이 내려가는 형태의 산 능선이기 때문에 비아동이 되었습니다.
아, 단순히 이제 산의 능선에 따라서 지어진 이름이었던 거군요.
네, 뭐 그런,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요, 교수님, 청주의 수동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네.
이 카페 동네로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요. 수동을 가보시면 알겠지만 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굉장히 명당이라는 이야기를 그동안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좀 아시다시피 그 이제 동네 자체가 재개발 지역으로 좀 선정된 곳도 많고 좀 이렇게 방치되어 있는 건물이라든지 토지가 많은 것으로 좀 알고 있는데요. 이 명당이라는 자리 이름과 걸맞지 않게 좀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좀 어떻게 된 건지 좀 궁금한데요.
예, 그 수동은 저도 이제 가끔 뭐 김탁구 나와서 가봤는데요.
네, 맞습니다.
수동은 이제 능선이 이제 몇 개가 내려와요. 동네에, 한 동네에서 몇 개가 내려오는데요.
네.
이제 바람이론이나 물이론은 거의 같이 적용을 해, 전체를 같이 적용을 해도 되는데, 땅 이론은 같이 적용할 수가 없어요.
음,
가령 한 능선에서 뭐 올라가는 쪽이 좋다고 하면 내려가는 쪽이 나쁘거든요.
네.
그런 능선이 몇 개 있다 보니까 좋은 곳에 사시는 분은 아주 부자예요.
음,
그리고 좀 나쁜 곳에 사는 사람은 또 가난하게 사시는 분도 계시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 수동 같은 경우에는 천국과 지옥이 공존하는 땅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명당 내에서도 또 능선에 따라서 이게 에너지가 달라지는군요.
달라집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자꾸 이제 땅의 에너지를 말씀하시는데요, 교수님.
네.
그렇다면 좀 땅에 가까이 살면 그 에너지를 더 잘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렇다면 좀 아파트에 사시는 이런 분들보다 낮은 층의 주택이라든지 빌라에 사는 분들은 이런 에너지를 더 많이 받게 되는 걸까요?
이 에너지 한계를 우리가 자연원리에서 찾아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네.
나무의 최대 높이가 뭐 잣나무 같은 경우에 한 40m, 30m 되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아파트 땅 에너지가 어디까지 미칠 거냐. 꼭대기일수록 땅 에너지가 좀 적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아파트인 경우는 조금 낮은 층이 좋은데요. 한 3층에서 한 15층 사이 정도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렇군요. 네, 그렇다면 이 많은 사람들이 요즘 참 내 집 장만하기 힘들지 않습니까? 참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이 집을 살 때 좀 어떻게 하면 좋은 집을 살 수 있는지 아니면 또 어떤 집들을 좀 피해야 되는지 이런 집 고를 수 있는 팁 좀 알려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아, 예, 이게 일단은 이렇습니다. 북풍이나 북서풍이 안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내가 뭐 사야 될 아파트라든가 집을 지을 곳에 북서쪽에 산이 하나 있다면 그 바람을 다 막아줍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자문할 때 일단 바람부터 피해라.
음,
왜? 건강하고 관련이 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 바람에 노출된 집은요, 냉풍이 들어오기 때문에 저체온이 와요.
음, 음,
저체온이면 냉증이 옵니다. 냉증이 오면 냉병이 와요.
네.
모든 병의 원인은 냉증에서부터 출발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좀 가려야 될 터라고 하면 쓰레기 매립장. 우리 지역에서는 쓰레기 매립장에다가 집을 짓는 곳은 없는데요.
네.
다른 지방에는 많이 있어요. 쓰레기 매립장이라고 하면 단순히 쓰레기를 메운 게 아니라 건축 폐기물도 해당이 돼요.
네.
그런 데는 집을 지으면 사람에게 좋은 에너지가 안 올라옵니다. 그래서 병에 잘 걸리거든요.
음, 음,
그 다음으로는 이제 나쁜 흉한 터인데요. 큰 하천 주변에 우리가 기초를 파잖아요. 집 지으려고 하면 거기에 모래나 자갈이 나오는 경우에는 좋은 터가 못 됩니다.
네.
왜 그런가 하면 습기가 올라오면은 냉한 집이 돼요.
음, 네.
그래서 건강에 좋지 않기 때문에 이런 집은 좀 피해야 될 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말씀 중에 계속해서 이제 냉한 기운을 좀 피해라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북서쪽에 산이 있어서 찬바람을 막아주고 또 자갈이나 모래가 나오는 집은 아래 하천이 흐르니 피하라라고 지금 간단하게 설명해 주셨어요.
네. 네, 네.
네, 앞으로 좀 집을 구하시는 분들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조금 더 범위를 좁혀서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지 않습니까?
네.
이 집안 인테리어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이제 봄이지 않습니까? 좀 요즘 날씨가 많이 풀렸는데 이 봄을 맞이하면 좀 이사를 준비하는 분들도 많으시고 또 새로운 계절에 맞게 또 집안의 분위기를 좀 바꾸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방의 인테리어라든지 분위기를 많이 바꾸시는데 이런 좀 올바른 인테리어 방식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저는 한평생 풍수만 공부했기 때문에 <laughs> 초점이 풍수에만 맞춰져 있어요.
네,
풍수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우리 이제 거하는 공간은 건강하고요. 건강이 제일 먼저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쵸.
예. 그리고 이제, 거실은요, 음양으로 구분을 하면 양의 공간이 해당이 돼요. 양의 공간은 이제 밝은 거죠.
네.
밝은 거고 또 명예, 남자 이런 것들인데요.
음,
양에 해당되기 때문에 거실이 맑고 밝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이지색 벽지라든가 아이보리색 벽지, 그러니까 흰색 계통으로 가야 될 것 같고요.
음, 음, 네.
전등이 달리 전등도 밝아야 됩니다.
그렇군요.
그렇게 하고 이제 거실은 정리정돈이 잘 돼 있어야 돼요.
음,
뭔가 하면 손님이 왔을 때 정리정돈이 다 잘 돼 있어야만 그 주인이 성격이 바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군요.
그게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교수님 댁은 풍수지리에 아주 잘 맞게 좀 이 인테리어가 되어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또 그렇습니까?
저는 거의 다 맞춰놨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아주 최적의 조건으로 이루어져 있겠네요.
예, 그렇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어떻게 됐는지 참 궁금해지는데요.
<laughs> 예, 예.
예, 교수님 또 어르신들 예전 말씀에 보면은 잠자는 방향이 굉장히 중요하다. 뭐 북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된다. 뭐 이런 말들을 종종 들어왔습니다.
네.
실제로 이 잠자는 방향, 머리를 좀 어느 쪽으로 두는지가 중요할까요?
예, 중요합니다. 근데 잠자는 방향은 이제 우리가 벽은 안정체로 보는 거예요.
네.
구축물이기 때문에. 그리고 창은 불안정한 공간으로 봅니다. 그 창으로 바람 소리도 들리고 또 자동차 경적 소리도 들리고 만약에 뭐 진동이 있다고 하면 진동도 다 창으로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잠자는 위치는 머리장이, 침대 머리장이 반드시 벽으로 가야 됩니다.
네.
그 안정체가 되기 때문에 그렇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창으로 머리를 두게 되면 수면의 질이 많이 떨어져요. 예, 창으로 불빛도 들어오고 창 자체가 불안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음. 네. 어, 지금 이렇게 설명을 들으니 제 침대가 <laughs> 막 떠오르면서 잘못 뒀더라고요.
<laughs> 예.
<laughs> 집에 가서 바로 옮겨야겠습니다.
네.
네, 이 집안에서 처음 마주하는 곳 바로 현관이지 않습니까? 이 현관도 참 복이 들어오는 곳이다라고 해서 많은 분들이 참 중요한 것으로 좀 알고 계세요.
네네.
어떻게 하면 좀 현관 인테리어 좀 복이 들어올 수 있게 꾸밀 수 있을지 설명 좀 해주세요.
처음 만나는 분을 우리가 첫인상이라고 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 집에 손님이 왔을 때 첫인상은 현관이에요. 그래서 현관이 맑고 밝아야 됩니다.
네.
근데 현관의 문제는 인테리어의 문제가 아니고 냄새의 문제가 있어요.
네. 음,
운동하는 학생이 있다면 운동에서 냄새가 좀 나거든요. 그래서
네.
그게 이제 신발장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신발장 환기를 잘 시켜줘야 되고요.
음,
그 신발장 아래다 참숯 있죠?
네.
참숯을 좀 넣어두면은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그렇군요. 오히려 이 냄새와 좀 관련이 있다는 사실도 새롭게 알고 가는데요.
네.
이 집안에 선생님 거울이 없는 집 찾아보기 힘들지 않습니까?
네.
이 거울 놓는 위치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해서 좀 많은 분들이 거울 놓는 위치를 많이 헷갈려 하십니다.
네.
어디다 놓으면 좋을까요?
제가 웃음이 자꾸 나오는데요.
네.
우리나라에서는 거울 풍수에 대해서 뭐 논문도 없고요. 또 뭐 학술회지 내용도 없어요.
네.
근데 이거는 이제 어디서 많은가 하면 유럽, 미국에서 이제 많이 이렇게 적용을 하고 있는데요.
음,
미국이나 유럽은 다 한국에서 배우고 간 거예요. 예, 그래서 너무 소소한 것에 이제 신경 쓸 필요는 없고요.
그렇군요.
굳이 나는 거울이라도 좀 풍수적으로 걸고 싶다 이러면 남향집은 북쪽 벽면에 거울이 달려 있어요. 그러면 남쪽에서 들어오는 햇빛이 반사되어 다시 남쪽으로 나가는 거예요.
네. 그쵸.
그럼 명예의 복이 나가는 걸로 봅니다. 다시 말해서 진급이 안 되는 걸로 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좀 제 개인적으로는 좀 비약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가고요.
그렇군요. 음,
그게 마음이 걸리면요. 가령 남향집이다라고 하면 그 북쪽은 빼고요. 북쪽 면은 빼고 동쪽이나 서쪽 벽에다가 거울을 걸어 놓으시면 됩니다.
음. 동쪽이나 서쪽 벽이요?
그렇죠.
그렇군요.
예.
그 가끔 좀 현관 앞에 거울이 바로 있을 때 현관으로 들어오는 복이 반사돼서 좀 달아난다 이런 말을 좀 들은 적이 있습니다.
네.
이것도 좀 사실인가요?
그것도 이제 근거가 좀 미약하고요. 어떤 분들의 책에 보면 가끔씩 나오긴 해요.
네. 네.
나오긴 하는데, 거울은 또, 빛이 들어오는 반대 방향만 아니면, 반대 방향. 그러니까 이제 남향집에 북쪽에 거울이 있으면 반사돼서 나가잖아요.
네.
근데 서쪽이나 동쪽 벽면에 거울이 있게 되면 오히려 이로운 작용을 한다고 보는 거예요. 예, 에너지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군요.
그걸 참작하시면.
네, 빛이 반사되지 않는 게 좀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 집안에 식물이나 작은 어항을 들여놓는 것도 풍수 인테리어에서 좀 중요하다라는 말을 좀 들었는데 실제로는 좀 어떻습니까?
이 화초도 이제 생물이잖아요.
네.
건강하게 이렇게 키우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햇빛이 잘 들어오는 곳에 화초를 두고요. 또 그 양이 너무, 아파트 면적은 작은데 너무 많아도 좀 그렇고요. 또 너무 적어도 좀 식상할 수가 있으니까 알맞게 두고요.
네.
화초를 싱싱하게 키우면은 보는 사람 마음도 싱싱해요. 근데 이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이게 시들어 있잖아요.
네.
보러 온 사람 마음도 시들어요. 따라서 화초는 건강하게 키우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군요. 네, 그렇다면 좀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질문 드릴 텐데요. 이 많은 분들이 금전운을 높여주는 인테리어, 이 관심 참 많지 않습니까? 좀 사무실이나 집안에 돈을 들어오는 인테리어를 위한 팁 마지막으로 좀 부탁드립니다.
이제 돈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쵸?
<laughs> 없는데, 들어와야 좋겠죠.
네.
이건 에너지 이론에서는 이렇습니다. 우리가 에너지 이론은 이제 햇빛 에너지, 그 다음에 물 에너지, 땅 에너지, 이런 것들이 집으로 들어와야 돼요.
네.
열 에너지도 있어요. 열 에너지는 복사열로 우리가 학교에서 배웠는데, 그런 에너지들이 집으로 들어오려고 하면, 예를 들어 사무실인 경우에는 출입문 바깥에서 문을 밀고 들어가면 들어가겠죠.
네.
반대로 당기면 나옵니다. 그 안에 에너지가.
그쵸.
그러면 돈이 나가는 걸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출입문 바깥에 미세요 이렇게 붙이시고 안에서는 당기세요 이렇게 붙여놓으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당기세요.
아파트는 이제 현행법상 방화문이 이제 바깥으로 열게 돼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안으로 밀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현관에다가 중문을 다는 거예요. 그러면 에너지가 안 빠지겠죠. 예, 그렇게 지혜롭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이 팁 감사합니다.
네.
네, 이규언 교수님과의 이야기는 오늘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